저는 잠시 쉬겠습니다. 저는 잠시 멈추겠습니다. 저는 잠시 물러가 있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하나 부탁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하나 당부드리고 물러가겠습니다. 저를 대신하여 윤석열 탄핵에 앞장서 주시겠습니까? 저를 대신하여 윤석열과 그 일당들의 처벌을 끝이 나도록, 끝을 보도록 싸워주시겠습니까? 저를 대신하여 정권 교체를 이루고 제4기 민주정부가 수립되는 그날까지 지치지 않고 싸워주시겠습니까? 마지막으로 저를 대신하여 새로운 민주정부 하에서 민생과 복지가 보장되는 그런 세상을 만들도록 끝까지 싸워주시겠습니까? 저는 믿습니다.